고난주간 새벽 기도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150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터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 천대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42장 1절부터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42장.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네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정의를 베풀고 시행하며 세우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는 정의로운 사회, 공정한 나라가 되기를 꿈꿉니다. 하지만 정의로운 사회인가, 공정한 나라인가에 대해서 질문한다면 선뜻 그렇다고 대답하기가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사실 단어 자체가 그렇게 쉽게 시행되기가 어렵습니다. 사전에서는 옳고 바른 도리라고 나와 있는데 도대체 무엇이 옳은 것이고 무엇이 바른 것인지 정의 내리는 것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동양에서는 하늘의 뜻과 일치하는 것이 올바른 가치관이라고 말하면서 의라는 단어를 만들었고, 서양에서는 양쪽 눈을 가리고 저울과 칼을 든 여신을 만들어서 정의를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일찍이 세상에서도 정의는 신의 영역으로 인정하고 인간의 노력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이 말하는 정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정의가 무엇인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정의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오늘 본문 이사야 42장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시게 될 사명에 대한 예언을 담고 있습니다. 그 사명을 요약한다면 1절과 3절과 4절인데요. 정의를 베풀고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정의를 세우리라. 오늘 이 귀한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정의를 베푸셨고 어떻게 정의를 시행하셨으며 어떻게 정의를 세우셨는지 함께 살펴보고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서 이 땅에 하나님의 정의를 세우는 성도로 살아가는 지혜와 힘을 얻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정의는 말로 세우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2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정의를 베풀 사명을 받은 예수님은 큰 소리를 내지 않으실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사역 초반에 많은 가르침으로 천국이 가까이 왔음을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와야 할 것을 외쳤습니다. 하지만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을 당하시는 그 고난의 주간에는 대부분 침묵하셨습니다. 부당한 대우에 불평의 소리를 내지 않으셨고요. 이기적인 판결에 원망의 울분을 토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에게까지 외면당하실 때도 크게 나무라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면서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소원하시면서 묵묵히 순종하셨습니다. 왜 큰 소리를 내지 않으셨을까요? 정의는 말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행할 때 세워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정의를 이야기할 때 자주 사용되는 예시가 있습니다. 모두에게 출발선이 똑같다면 정의로운가? 출발선이 같기 때문에 공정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출발선에 서 있는 사람들 중에 자동차를 탄 사람도 있고 혹은 휠체어를 탄 사람도 있다면 정의로운 모습이 아닐 것입니다. 이때 이 불공정한 것을 정의롭게 공정하게 만들려고 할 때 필요한 것은 무언가 더 필요한 사람에게 더 가진 사람이 양보를 하는 것입니다. 나의 권리를 포기하는 것이고 내가 당연히 누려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내려놓아야만 해결이 되는 것이죠. 어려운 사람을 도와줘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으로는 정의가 세워지지 않습니다. 묵묵히 가진 것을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때에, 내어놓을 수 있을 때에 정의가 시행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고난의 길에서 많은 말씀을 하지 않으시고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시면서 자신을 내어주신 이유입니다.
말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행동으로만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말뿐인 신앙생활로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이 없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복음의 길을 여는 시작은 백마디 성경 말씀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내는 우리의 삶임을 기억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말이 아닌 묵묵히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순종의 삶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를 세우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정의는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때 시행됩니다. 오늘 본문 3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정의를 시행할 것인지를 보여줍니다. 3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상한 갈대는요, 꺾어야 합니다. 식물을 키워보셨다면 아실 것입니다. 상한 가지가 있다면 다시 회복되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잘라주어야 합니다. 혹 상한 가지나 잎을 계속 내버려두면 다른 가지에 영향을 주어서 잎도 못 나게 하고 꽃도 못 피우게 하고 열매를 맺는데도 지장이 생깁니다. 그러니 꺾어내야 하는 것이 상식입니다. 꺼져가는 등불도 마찬가지죠. 쓸모가 없어요. 꺼져가는 등불을 가지고는 어디도 나갈 수가 없습니다. 빨리 새 것으로 교체해야만 쓸모 있는 것이 되는 것이죠. 끝까지 가지고 있는다고 해서 도움받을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등불이 꺼져간다면 교체의 신호로 알고 당장 교체하는 것이 상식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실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상한 갈대나 꺼져가는 등불은 바로 우리를 뜻합니다. 언제부터 상했을까요? 언제부터 꺼져가고 있었을까요? 바로 창세기 3장에서부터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실패에서부터 우리는 상했고 꺼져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아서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창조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없는 상태가 된 것이죠. 이것은 아무런 소망도 아무런 가능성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들이죠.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런 우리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끝까지 붙드시고 이끄셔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살렸고 그 순종의 희생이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게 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침뱉음을 당하시고 채찍에 맞으시며 멸시와 천대 속에서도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쇠하거나 낙담하지 않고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기 위해 버티고 또 견뎌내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서 우리도 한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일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정의를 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언약이 확증이 되셨고 이방의 빛이 되셨습니다. 언약은 하나님께서 인간과 맺은 약속을 뜻하는데요. 복이 되어서 복을 전하는 통로가 되라는 약속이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확증된 것입니다. 주님의 보혈을 힘입어서 우리가 복이 되었고 이제는 복의 통로로서 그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 삶이 이제는 열방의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의 빛으로 비춰질 것이고 모든 사람들은 이제 복음의 빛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눈먼 자들이 눈을 뜨게 될 것이고요. 흑암에 갇힌 자들도 해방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정의로운 세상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정의를 세우시기 위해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멸시와 조롱 속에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십자가에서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나의 것을 주장하기보다는 이웃을 위해 포기하고 내려놓는 침묵의 걸음을 걸으면서 혹 손해보고 손가락질 당한다 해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를 세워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세우시고자 하신 공의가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그 공의를 세우기 위해서 예수님이 행했던 그 모든 행적을 함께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도 그 예수님처럼 묵묵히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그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이끄는 귀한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은 예수님께서 정의를 베푸시고 시행하시고 세우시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를 세우기 위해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말뿐인 신앙이 아니라 묵묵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고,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이끌 수 있는 믿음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고 이 시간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하나님의 고기, 주 독생자, 주 독생자 그의 나라 임하시네. 할렐루야. 예수 제물이 되신 영광 중에 그의 나라 임하시네. 할렐루야. 주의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무궁하리. 할렐루야. 왕의 위엄 능력이 이제 주의 주권과 주의 나라 예수 하나님의 고기, 예수 하나님의 사랑, 오 예수 하나님의 사랑, 주 은혜와 말씀 지금 여기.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거룩하신 하나님, 영광 중에 오 그의 사랑 여기.
왕의 위협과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거기 주의 나라 영원하며 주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에 지금 여기 이제 임하였으리. 아멘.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할렐루야. 그 영광이 온 땅에.